안녕하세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도신경 하심으로 6월 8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3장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그 평화의 왕이 오시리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것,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깊이 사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싶고 더 알고 싶고 더 만나고 싶은 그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그 간절함과 사모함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매일매일의 삶 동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닮기를 원하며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영적 감각을 깨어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임재함 가운데 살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거룩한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거룩한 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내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clears throat> 사실 오늘 본문은 앞에 말한 앞서 언급한 신자의 삶에 대한 그런 가르침을 부연합니다. 그 여러 가지 덕목의 목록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그러한 덕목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신성한 성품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부연해서 덧붙여서 이제 오늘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장 1절부터는 이제 거짓 교사들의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룹니다. 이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의 문제를 2장 1절부터 다루는데, 이 문제를 다루기 전에 저자의 가르침의 권위와 확실성을 독자들에게 전달하려는 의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이 됩니다. 12절에서 15절은 독자를 향한 저자의 태도와 마음을 전합니다. 왜 이러한 말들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6절에서 18절은 예수의 목격자임을 강조해서 사도들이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전달하고 있음을 강조해서 가르침의 권위를 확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가르침이 그냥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도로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고 있다 라면서 자신의 가르침이 권위 있고 확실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19절에서 21절은 자신이 기억나게 하려는 것이, 지금 말하고 가르치는 것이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된 것임을 강조해서 자신의 가르침의 정통성을 주장합니다. 즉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된 말씀들이다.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하게 된 말이다 라고 강조함으로써 자신의 가르침의 확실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저자가 진단하는 즉 베드로가 진단하는 교회가 처한 문제점은, 문제 상황은 거짓 교사들이 교회 내에서 종말과 신자의 삶에 대한 왜곡된 가르침을 퍼뜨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2장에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할 건데, 어쨌든 이에 대한 저자의 대책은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12절, 13절, 15절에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라고 이렇게 세 번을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알았을 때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말을, 이러한 권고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다시금 생각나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즉 거짓 교사들이 교회를 혼란에 빠뜨리는 이 상황 가운데 이 베드로가 처할 수 있는 대책은, 베드로의 대책은 생각나게 한다는 것이죠. 기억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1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이미 서 있는, 그들이 서 있는 진리에 대해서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의 목적은, 베드로가 이런 모든 이야기들을 하는 이유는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깨달아서 일깨워서 생각나게 하는 것. 내가 이 육신 장막을 입고 있을 동안에, 즉 베드로가 살아있을 동안에, 또 장막을 벗을 날이 임박한 죽음의 상황에서, 또 그러고 베드로 자신이 떠난 후에 어느 때에나 이 진리를 생각나게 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 사도로서 자신의 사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당한 위기를 극복하는, 그 위기에 대처하는 베드로의 방법은 새로운 진리를 전하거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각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서를 보면 선지자들은 출애굽을 언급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를 기억하라고, 그 여호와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종용합니다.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자주 새로운 방법을 찾기를 생각합니다. 아니면 젊은 피를 수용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교회가 어려울 때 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의 진리를, 이미 우리가 경험한 그 진리를, 다른 말로 하면 알고 있는데 잊어버린 것들, 아니면 더 이상 관심 두지 않는 것들을, 아니면 내용과 의미와 형식이 다 함께 있었는데 이제는 내용과 의미와 감동과 경험은 빠지고 형식만 남은 것들을 생각나게 하는 것. 정말로 형식적으로 하던 것에 그 의미와 그 감동이 다시 차오르게 하는 것. 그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최고의 방법인 거죠. 다른 쉬운 말로, 흔히 하는 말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 그 진리로 돌아가는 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혼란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에 대한 새로운 것을 전하겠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생각나게 하겠다고 합니다. 자신이 그게 할 일이라, 사도로서 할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것들, 이미 진리라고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게 목사로서의, 사도로서의 그게 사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잊지 않게 하는 것, 무뎌지지 않게 하는 것, 늘 예수를 깊이 생각나게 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사도의, 목사의, 사역자들의 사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이것을 이미 알고 이미 진리에 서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건망증의 가능성이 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베드로가 자신의 삶을 통해서 배우고 깨달은 것입니다. 그는 열심 당원으로서 예수를 열정적으로 따랐으며 무조건적으로, 거의 무조건적으로 예수를 지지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한순간에 예수를 부인하고 맙니다. 아마 그러한 경험을 통해 베드로는 사람은 알더라도 잊을 수 있는 가능성이, 부인할 수 있는 가능성이 늘 존재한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잊지 않으려고 자신을 점검하는 것이 그 진리를 삶으로 살아나는 일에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던 것입니다. 그 진리를 늘 잊지 않으려고 하고 그 진리를 기억하는 것이 그 진리를 삶으로 살아나는 일에 가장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이 건망증이, 이 자꾸만 진리를 잊는 것이 위험한 이유는 이 건망증이 심해지면 자신의 정체성마저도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자꾸 잊게 되면 내가 누구인지, 내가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잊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일깨워 생각나게 하는 것이 거짓 교사에 대응하는 베드로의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교사는 진리가 무엇이었는지를 잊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 교사의 논리에 논리적으로 대응한다던가 그들의 가르침을 압도하는 새로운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교회가 알고 있는 것들을 사도들을 통해서 배워 알고 있는 그 진리를 다시 생각하고 그 위에 굳게 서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는 영적인 건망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거는 옛날에 우리가 다 해봤던 거야. 옛날에 우리가 다 알았던 거야. 옛날에 우리도 그렇게 열심히 찬양해봤고, 옛날에 우리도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봤어. 그러한 자세가 이 건망증을 더 가속화시키죠. 우리의 가슴을 뛰게 했던 하나님의 사랑을 잊게 만듭니다. 우리의 가슴이 더 이상 뛰지 않게 만듭니다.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사실이. 아이, 다 알아. 다 들어본 거야. 옛날에 다 했던 거야. 그러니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아니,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잊지 않으려고 하는 것. 우리 안에 타오르던 그 성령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하려는 것. 그 진리가 항상 우리 마음에 살아있게 만들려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교회 나와 예배하고 우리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던 그 진리가 그냥 기억에만, 그래, 그런 기억이 있어, 그런 추억이 있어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장에 다시 닿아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기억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기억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 진리를 잊지 않도록, 그 진리에 우리의 마음이 무뎌지지 않도록, 그냥 어떤 뭐라 그럴까요? 그런 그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늘 우리를 깨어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늘 깨달아서 기억, 생각나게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예수의 재림은 없을 것이니 그냥 현재를 즐기면서 살면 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진리는 그저 교인을 통제하기 위해 교묘하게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직접 예수의 위엄과 하나님의 위엄을 보고 하나님의 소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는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전한 것이기 때문에 사도들이 보고 듣고 그래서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고 예수는 우리의 목자고 인도자다, 주권자다, 통치자다 라고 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진리를 기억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사로이 자신의 뜻을 위해서 교묘히 만든 것이 아니라 보고 들은 이야기를 사도들이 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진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이 진리는 선지자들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것이기 때문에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예언이, 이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비치고 날이 새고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즉 이 진리를 다시 기억하고 생각날 때까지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잊지 않으려고 다시 기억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 옳으니라. 정말 샛별이 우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아마도 베드로는 지금은 어둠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거짓 교사가 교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어둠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샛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가 우리 마음에 확실히 떠오르기 전까지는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으려고 정말 우리의 마음에 등불을 비춰서 우리가 잊지 않으려고 이런 거짓 교사의 가르침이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서 기억하게 그 진리를 다시 생각하고 다시 붙드는 노력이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연한이 길면 길수록 우리는 건망증에, 영적인 건망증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영적인 불감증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 옛날에 다 했던 거지 뭐. 다 알고 있는 거야. 다 들은 얘기야. 그냥 뭐, 아유, 그냥 오늘 편하게 살면 되지 뭐. 그냥 다 내 마음 하기 나름이야.
이런 마음이 우리의 생각을 늙게 만드는 겁니다. 몸이 늙은 사람이 늙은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늙은 사람이 늙은 겁니다. 연세와 상관없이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진리를 기억하고 정말 내 안에서 살아나게 하려고 하는 노력하시는 분들은 젊은이입니다. 사랑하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것들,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하신 것들이 다시금 살아나고 우리 안에서 불일 듯 일어나고 정말 계속 그 불이 타오를 수 있도록 늘 거기에다가 연료와 재료를 공급해줘야 합니다. 영적인 불감증과 영적인 건망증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거짓 교사의 그 가르침으로부터 미혹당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기억할 때, 생각해낼 때. 사랑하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이 다시금 불일 듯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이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생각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뜨겁게 만들던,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다시금 타오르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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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는 교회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를 기억하라, 생각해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다. 그것을 생각해내고 그 진리에 따라서 살아가라. 그 진리가 삶으로 나타나는 삶을 살아라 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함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알고 있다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모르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알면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성품에 참여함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저 기억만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살아 역사하는 그 진리의 능력은 잃어버린 채 그냥 내가 알고 있었다, 경험했었다라는 기억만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불감증이 우리의 영적인 건망증을 하나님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깨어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우리의 심장을 다시금 뛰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은혜로 인해서 설레고 가슴 뛰던 그때로 우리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서 하루하루가 신나고 기쁘고 즐겁고 평안하고 소망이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 진리를 깨달아 기억나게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깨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시고 우리의 무뎌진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신바람 나는 하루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